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아, 요즘에는 그, 어, 어느 정도 다 먹은 친구들이 좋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앞에 뭐 이거 이거 또 그 자리 앞에 자리 다 먹은 친구들이 어, 눈에 확 띕니다. 아, 이미 먹어서 그 다음 자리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친구들이 너무 좋고요. 음, 얘가 많이 이제 올라온 상태라 <clears throat> 조금만 찔러도, 조금만 찔러도 여기 뭐 삼만 칠천오백 원 요 자리는 그냥 넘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많이 달리기를 하면 아주 많이 달리기를 해도 되는, 어우야, 그치, 사만 삼천 원짜리 여기 연절인데 사만 삼천 원도 달리기를 해도 되는, 어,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. 카카오페이가 시총이 큰데 또 움직일 때 보면 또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는 부분이 좀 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십일 퍼센트 육백이십억 거래대금이 이제 조금 살짝 들어와서, 어, 넘어가려고 난리를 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, 어, 쭉쭉쭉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네요. 손절은 여기 삼십 분봉 이십 선 자리가 딱 적당한데 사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삼만 사천 한 이백 원 정도. 그리고 또, 어, 제가 잘 안 고르는 거 중에 하나가 그 삼성 이름 들어가는데, 어, 삼성중공업도 거래대금이 좀 들어왔어요. 칠천억, 음, 칠천억? 엄청 많이 들어왔네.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. 얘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, 와, 옛날에는 많이 비싸, 비쌌었네. 어, 얘가 만 칠천사백 원까지, 만 칠천사백 원까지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저쪽에서 보면 좀 힘드니까 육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도 괜찮고요. 손절은 여기 만 오천팔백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어, 위로는 육 퍼센트, 아래는 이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현대힘스입니다. 어, 현대힘스는 일단 거래대금이 짱짱합니다. 어, 물론 삼성중공업 칠천억과 카카오페이 뭐 육백억 뭐 이렇게 센 애들 비교하면 그 딱 중간 천억인데 이 앞전에 이천칠백억이 들어왔어요. 근데 삼성중공업 칠천억 보니까 이게 아, 얼마 안 들어온 것 같기도 하다. 어, 근데 얘는 뭐 앞에 만들어 놓고 물 타다가 쫙 올렸죠. 어, 이런 그림이 나온 상태에서 하나 더 달리기를 할 것 같은데, 일단 줄 하나씩 딱딱 그어보면 그 다음 자리가 어디로 갈지 보이죠. 여기 위에 이만 오천 원까지 십일 퍼센트 더 달리기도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손절은 여기 삼십 분봉 이십 선 잡기에는 좀 짧고요. 어, 오히려 좀 추매를 하려고 하면 여기 육십 선 자리에서 이만 오백 원 정도에서 추매를 하는 게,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마이너스 팔 퍼센트 자리인데 여기는 좀 안 깨지고 가면 좋을 것 같네요. 추매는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